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오늘은 적심과 삽목의 위대함이라는 제목으로 <laughs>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다육이들을 쭉 이렇게 살펴보면서 제가 그동안에 적심하고 이렇게 좀 삽목했던 아이들이 꽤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몇 가지만 가지고 왔어요. 다육이들한테 적심과 삽목은 참 필요한 거라는 것을, 그리고 이 다육이 생명력의 위대함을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 아이는요, 아리엘이거든요. 이 아리엘이요, 제가 적심을 해서 그 아리엘에서 나온 자구로 키운 아이들이에요. 이 적심했던 자리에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왔고요. 가장자리에 있었던 아리엘은 이미 이제 다 하엽이 져서 없어진 상태로 이렇게, 아리엘이 보기에는 오두지만 요 속 안에 조그만한 자구가 하나가 더 있어서 육두로 나온 아리엘입니다. 이게 적심해서 이렇게 키운 아이거든요. 적심을 했던 그 자리에서 육두가 나온 거예요. 엄청나죠? 이런 거는 사실 정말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아이들인데 적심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아이를 제가 얻을 수 있었던 거예요. 네, 너무 자랑하고 싶은 아리엘이고요. 또, 이 아이는 십자성인데, 짠! 제가 요런 자리는 다 제가, 삽목했던 자리예요. 이 가운데를 삽목했더니 가장자리에서 요렇게 두 아이가 요렇게 나왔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줬는데 얼굴이 이제 두 개가 나온 거고요. 여기는 이제 한 개, 여기도 이제 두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엄청 풍성해진 거예요. 제가 이제 삽목을 했던 아이들이죠. 엄청, 정말 정말 예뻐졌죠. 지금 이런 자리도 제가 이렇게 잘라줬던 요런 자리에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지요. 이게 바로 여러분 삽목의 위대함, 적심의 위대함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볼 때마다 너무 보람 있는 아이들. 그지요? 그리고 짠! 요 아이들이 원래 한 몸이었던 아이들. 네, 한 몸이었어요. 여기에서 이제 제가 삽목을 해가지고 키운, 청성미인이에요. 이제 뿌리 내려가지고 완전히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이 청성미인 너무 잘 자라고 있고요. 요렇게 제가 삽목했던 요 자리, 이제 잘라냈던 이 줄기에서도 이렇게 많은 청성미인 자구들이 올라와서 완전히 새로운 얼굴의 청성미인이 된 거죠. 네, 이제 이렇게 기존에 있었던 잎들이 이제 지고 나면 이제 올라오는 이런 자구들이 아주 멋스럽게, 한가닥 하는 청성미인이 이제 되겠죠. 처음에 이제 잘라줄 때는 굉장히 마음이 아팠는데 자구가 새롭게 이렇게 올라오니까, 아, 이렇게 위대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멋지죠? 이게 다 새로운 자구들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백봉. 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도 몇 번 보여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제가 이제 적심을 했던 자리에 이렇게 너무나도 예쁜 지금 백봉이 올라와서 자라고 있고요. 적심을 하니까 이렇게 목질화가 되었던 이렇게 줄기에서도 지금 여기에 3개의 자구가 있고요. 이쪽에서 지금 1개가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한 번에 적심으로 자구가, 네, 오두가 나오게 된 케이스. 너무너무 잘한 것 같지요. 너무 잘했어요. 네, 요렇게 해서 제가 이제 적심을 했던 보람이고요. 요 아이는 이제 언성이에요. 언성은 제가 올 봄에 제가 이렇게 해준 지가 한 3개월 정도? 네, 3개월이 좀 안 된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적심했던 요 자리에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유, 여기 두 개 올라오는 거 보세요. 자, 두 개가 올라오고 있지요. 네, 여기도 이쪽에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가지를 잘라주거나 이렇게 또 적심 삽목을 하면 개체수도 많아지지만 이렇게 예쁜 귀염둥이 자구들을 새롭게 볼 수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했던 아이들 굉장히 많은데 이 아이들 오늘 제가 보여드릴게요. 짠! 저는 이제 가지고 있는 라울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이렇게 새롭게 분갈이 해줄 때마다 수형이 조금 예쁘지 않거나 혹은 너무 많은 군생으로 자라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지 않고 통풍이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수시로 너무 많이 자라거나 너무 밀집이 되어 있으면 이런 가지들을 좀 잘라줘야 되거든요. 솎아준다고 하지요. 이게 대품이 되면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솎아줘야 되는데 그렇게 솎으면서 제가 삽목했던 아이들이 이렇게 또 뿌리 내려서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완전히 새로운 하나의 개체가 만들어진 거죠. 이 대품에서 빠져나온 아이들. 요 아이들은 다 뿌리가 서로 다 다른 아이들이에요. 가지를 다 잘라줘서 합식을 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너무 예쁘죠. 와, 이렇게 다육이는 진짜 너무 멋진 식물인 것 같아요. 가지를 잘라도 살고 잎을 잘라줘도 살고, 그죠? 또 그 자리에서 새로운 자구들이 올라오고, 이런 매력 때문에 다육이를 키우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요 라울은요, 지금 봄 지나고 이렇게 여름 지나면서 요렇게 안에서 자구들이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워낙 그 라울이 자구를 정말 잘 내는 아이고요. 요렇게 목질화된 이런 줄기에서도 굉장히 자구들을 잘 냅니다. 대신에 잎꽂이가 안 되는 아이 중에 또 하나죠. 잎꽂이 잘 안 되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가지로 자르면 굉장히 빠르게 또 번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라울들 이렇게 예쁘게 제가 개체수를 만들었죠. 적심하고 삽목했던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모습들을 잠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육이를 많이 가지고 계시고 또 다육식물을 키우고 계신다면 그냥 가만히 놔두지 마시고요. 그런 아이들 한번 멋지게 도전하셔서 잎꽂이도 해보시고 또 가지를 잘라서 심어주기도 하시고 이렇게 적심도 해보셔서 새로운 자구들도 올라오게 해주시고 또 번식도 시키고 개체수도 늘려보는 아주 멋진 도전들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6시 내다육은 오늘 여기에서 인사하겠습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또 이렇게 멋진 모습도 한꺼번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저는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 다육이들도 이렇게 적심삽목 해주세요.